아, one, 아, two, 아, one, two, three, four. 짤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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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당이다. 뚠뚠따리 뚠뚠따. 왼손으로 비비고 오른손으로 비비면 닥터 스트레인지. 뚠뚠따리 뚠뚠따. 푸른 언덕에 배낭을 메고 도라지 캐자. 뚠뚠따리 뚠뚠따. 이 신난다. <laughs>
아, 어, 갑자기 배가 왜 이렇게 아프냐? 아, 어디 화장실 없나? 어, 배 아파. 아,
어? 짜장면 형아다.
어, 꼬마. 야, 지금 내가 급한 볼일이 있으니까 너 나중에 보자. 아,
형아 잠깐만요.
아 왜?
맨날 저 때문에 그 yop 형아한테 혼나고 그거 미안해서 사과 좀 하려고요.
어, 알았어. 어.
아, 형아 잠깐만요.
아, 또 왜?
사과는 받아주고 가야죠.
어, 알았어. 사과 받을게. 어,
아, 잠깐만요.
어, 미치겠네, 진짜.
진심으로 받아줘야죠.
어, 네 사과 이 진짜 진심으로 받을게. 어.
형아가 제 사과 받아줘서 저 진짜 눈물 나올 것 같아요.
나도 지금 뭔가 나올 것 같거든.
예? 이거 어디서 천둥 소리가 났는데?
야, 나 진짜 간다.
아, 형아 잠깐만요.
아, 왜?
진짜로 제 사과 받아준 거면 제 이름 친근하게 한 번만 불러주세요.
야, 그걸 꼭 지금 해야 돼?
아, 이 제가 성격이 좀 급하거든요.
나도 지금 좀 급하거든.
아, 빨리요.
야, 너 이름이 뭔데?
맞춰봐요.
아이씨.
시우예요, 시우.
시우야.
아이, 조금 더 친근하게요.
시우야.
좀 더요.
시우야.
근데 이 가만 들어보니까 형아 목소리 진짜 지린다.
난 진짜 지릴 것 같거든.
에? 비가 오려나?
아, 나중에 보자.
아, 형아 잠깐만요.
아, 진짜.
형아, 우리 친해진 기념으로 같이 떡볶이 사 먹으러 갈래요?
야, 아, 갑자기 무슨 떡볶이야.
저 지금 배고파서 이 배에서 꼬르르 거린단 말이에요.
난 지금 꾸르륵 거리거든. 야, 비켜.
아, 배고파서 하늘이 노랗게 보여요.
난 지금 다 노랗게 보이거든. 야, 비켜.
아, 형아!
아, 비키라고.
아, 아!
제발.
아, 같이 가요!
아, 좀 비켜 봐봐. 아.
어.
형아, 왜 그래요? 에? 이게 무슨 냄새지? 에? 형아, 설마 똥 쌌어요?
이씨,
우와, 진짜 더러워! 이씨.
너 진짜 두고 보자. 아이, 따뜻해.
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딩굴.